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시티레이서 최고의 hot place 였던 이순신 장군님 동상 앞. 맵 찾아보는 것만 해도 지금 시간 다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부산의 명소 자갈치 시장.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시티레이서인데요. 시티레이서는 현재 유일하게 살아남은 일 세대 대한민국 레이싱 게임이고요. 동시에 세계 최초의 자유주행이 가능한 오픈월드 레이싱 게임 엠엠오 레이싱의 시초가 되는 게임입니다. 오픈월드 게임의 대표 주자이자 자동차가 중심이 되는 게임인 지티에이가 엄연히 존재하긴 하지만 지티에이는 자동차가 중심이어도 결국 레이싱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레이싱 게임 중에서 최초의 오픈월드 게임은 시티레이서라고 할 수 있고요. 시티레이서와 비슷한 게임으로 스키드러쉬와 레이시티가 존재하고 있는데, 스키드러쉬는 아주 예전에 제 채널에서 다룬 적이 있고, 레이시티는 이천십삼 년에 서비스를 종료해서 현재는 한국에서는 플레이가 불가능하고요. 리버스 레이시티라는 이름으로 태국에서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시티레이서 이후에 나온 스키드러쉬나 레이시티 같은 게임들은 조금 과장된 액션이 포함되어 있는 레이싱 게임인 것에 비하면 원조인 시티레이서는 나름대로 현실적인 레이싱을 지향하는 게임입니다. 현실에 있는 자동차로 현실에 있는 도로를 자유롭게 달리는 재미가 진국인 게임입니다. 특히 고증이 잘 되어 있는 한국 도시를 돌아보는 재미가 쏠쏠한데, 전성기 때는 배틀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유저들이 광화문 앞에 있는 이순신 장군님 동상 앞으로 모였었고, 컴퓨터가 좋지 않은 유저들은 그 앞에 지나가다가 렉이 엄청나게 걸렸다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이 게임을 켰을 때는 닉네임 입력이 한글이 안 되더라고요. 어, 절대 이제 한글이 안 되는 게임이 아니고 이게 오류니까, 만약에 제 영상 보시고 시티레이서 하시려는 분들은 타협해서 영어 닉네임 하지 마시고 게임을 껐다가 다시 켜서 들어오셔가지고 닉네임을 정해주시길 바랍니다. 깨리꾸스라고 처음에는 정할 수가 없더라고요. 확인. 자, 시티레이서를 플레이하기 위해서 먼저 자동차를 구매하셔야 합니다. 상점. 자, 이게 그 맨 처음 시작하는 자동차죠, 이게. 자, 추억의 자동차들이고, 옛날에는 현역이었지만 요즘은 이제 퇴물이 된 자동차들인데, 자, 얘가 프라이드, 두 번째가 아토즈, 세 번째가 마티즈죠. 어, 자동차별로 스탯이 다르고 추가적으로 그 부품을 장착을 시켜주는 육성 요소가 있는 게임이라서 자기 취향에 맞게 자동차를 고르는 건데, 아마 이게 신규 유저 보상으로 새로운 자동차를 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싼 프라이드로 구매를 해볼까요? 가격이 다 다르거든요. 구입.
내 자동차에 딱 있죠? 보관함. 그래요. 보관함에 이런 게 있다는 거지. 옛날 시대에는 이제 어떤 게임이든지 까라면 까는 시대라 구린 차로 시작을 해서 돈을 엄청 열심히 번 다음에 좋은 차로 갈아타야 됐는데, 이제는 이게 신규 보상이 없으면은 유저들이 플레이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이런 거 안 타고 다니죠. R클래스 차량 박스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이용권 칠 일짜리 있고, 그리고 십만 씨티 보따리. 어, 돈을 십만을 주나봐요. 상자를 어떻게 열죠? 아이템 쓰는 법을 모르겠네. 여기서 사용하는 거네요. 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알아두십시오. 이거 신규 보상은 튜닝에 들어가서 스페셜에서 사용을 하는 거다. 아, 여기서 이제 오른쪽 클릭하면은 사용이 됩니다. R클래스 차량 박스 해당 아이템을 사용하시겠습니까? 확인. 그리고 프리미엄 이용권 칠 일짜리. 그리고 이거는 상점에 판매를 해야지 십만 씨티를 준대요. 자, 여기서 어, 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스페셜 들어가서 여기서 판매를 해야 된다. 어, 꽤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좀 덜 직관적이네. 해당 아이템을 판매하시겠습니까? 확인. 그러면 돈이 이렇게 팍 생겨요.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R클래스를 봐보자. 보관함에서 웹 아이템 수령 브이엘에스알씨라는 거를 줬네요. 아, 이게 현대 벨로스터, 현대 벨로스터 차량을 줬네요. 바로 이런 거부터 주고 시작한다. 자, 그러면은 이 두 차량의 성능 차이를 보고 싶으니까 일단 기본 지급되는 프라이드로 조금 플레이하고 벨로스터로 갈아타는 걸로. 필드, 다운힐, 서킷 레이스 이런 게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오픈 월드는 필드죠. 다운힐이랑 서킷은 이제 방 만들어 가지고 유저들이랑 배틀하는 거. 자, 여기서 이제 강북, 강남, 부산, 중국, 뉴욕 이렇게 있는데 근본 맵은 강북입니다. 강북이 제일 먼저 있었고 이후부터 이렇게 나온 거죠. 어, 근본 맵 강북으로 일단 가고, 강북 일 채널 입장. 자, 시티레이서 맵 들어왔고요. 자, 이런 게임이죠. 야경이 펼쳐져 있는 도시를 마음대로 돌아다니면서 퀘스트도 하고 아이템도 얻는 그런 게임이다. 지금 보기에는 지금 뒤에 있는 이런 배경 같은 게 좀 초라해 보일 수 있는데 지금 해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게임인 게 이런 게임이 얼마 없습니다. 엠엠오 레이싱 게임 중에서 근본 게임이 시티레이서기 때문에 충분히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게임. 아, 자, H키를 누르면은 맵이 뜹니다. 여기가 이순신 장군 동상이 있고 대학로 입구 있고 뭐 이렇고 뭐 맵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맵이 단순히 현실에 있는 것들을 고증해서 흥미로운 게 아니고 이 게임이 출시된 연도가 이천삼 년이잖아요. 자, 청계고가가 있어요. 현실에는 이제 청계고가가 없어진 지 한참 됐죠. 청계고가도로가 노후화 돼가지고 안전 문제로 인해서 철거가 됐고, 어, 현재는 청계고가가 완전히 사라지고 청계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게임은 여전히 청계고가가 있고 여기를 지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게 좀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제작진들도 이 청계고가 부분을 현실에 맞춰서 없앨 생각이 없다고 합니다. 그냥 그대로 두는 거죠. 만약에 청계고가가 그리운 분이 계시다 그러면은 시티레이서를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시티레이서를 플레이하시면은 이제는 사라져서 없는 청계고가도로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점프됐다. 자, quest zone. Quest zone으로 가서 이제 퀘스트 수행을 하는 건데, 여기는 이제 초보자 quest zone이래요. 그냥 quest zone이 아니고 초보 quest zone이라서 저 같은 newbie들만 쓸 수 있는 quest zone. 자, 여기서 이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자, 초보 퀘스트, 코스 레코드, 로드런너, 로드런너 헌터, 러쉬 체크 뭐 이런 게 있는데, 이제 보통 코스 레코드를 많이 하죠. 어, 아래에는 드리프트 레이스도 있네. 어, 뭐가 좀 몇 개 생겼고요. 초보 퀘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 퀘스트는 신규 가입한 유저의 게임 내 적응을 위하여 준비된 특별 퀘스트입니다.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다음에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 퀘스트를 수행하시겠습니까? 확인. 오케이. 어, 제가 맵이 여긴데 평화시장까지 이렇게 쫙 달리는 코스 레코드 퀘스트 같습니다. 시작. 아, 음악도 추억이다 이거. 무슨 아이템도 있네? 어, 코인 get. 코인 먹어야 돼. 아, 어, 먹었다. 자, 위에 보시면은 시간이 떠 있어서 저 시간 안에 도착을 해야겠죠? 어, 시간이 은근 촉박한데 이거 도착할 수 있는 거 맞죠? R클래스 차량을 기준으로 퀘스트 이거 책정해 놓은 거 아니겠지? 십 초 남았는데? 좀 더 달려보라고. 사 초, 삼 초, 이 초. <laughs> 실패했잖아. 어? 일부러 똥차로 했더니 초보자 퀘스트도 못 깨게 만드는 거야? <laughs> 맵이나 봅시다. 자, 여기가 패션 원조. 자, 패션 원조 동대문 평화시장인데, 이거를 V키를 누르면 뒤로 볼 수가 있거든요. 동대문 평화시장 주요 명소들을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 방금은 좀 방심했다고 치고 퀘스트를 한번 더 해보는데, 두 번째도 안 되면은 내 실력이 아니라 자동차에 문제가 있는 거야. 자, 여기서 여기 국립극장. 자, 가보겠습니다.
여기로 빠져야 돼. 자, 왼쪽 보면은 신라호텔 있네요. 신라호텔. 그리고 도로를 주행하고 있는 다른 유저분들 배틀을 하고 있나요? 자, 벌써 또 <laughs> 시간이 얼마 없는데 제가 딱히 뭔가 문제 있는 플레이를 안 했단 말이죠. 박으면서. 오케이. 아, 아 이거 <laughs> 주행거리 보너스로 이백 씨티를 주긴 했는데 퀘스트 자체는 실패. 제가 너무 열심히 안 달렸는지 계속 실패하는데 안되겠습니다. 차고로 간 다음에 R클래스로 바꿔야겠어. 자, 그리고 앞에는 남산타워 보이시죠? 저런 거 보는 재미가 있는 게임이야 이게. 서울의 다양한 모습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픽이 좀 이제는 많이 떨어지긴 하지만 이런 거 보는 재미가 있고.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시티레이서 최고의 hot place 였던 이순신 장군님 동상 앞. 여기서 이제 유저들이 다 모여가지고 배틀을 하죠. 지금도 아마 고인물 유저들은 여기서 모여가지고 배틀을 할 것 같아요. 아이고, 저분 부딪혔다. <laughs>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시티레이서의 광화문. 맵 찾아보는 것만 해도 지금 시간 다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가는 김에 청와대도 보자. 오케이, 여기 있다. 블루하우스. Advanced Quest Zone. 어, 청와대는 시티레이서에는 카페 블루하우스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카페가 되어 있네요. 현실 고증인가? <laughs> 이제 청와대 개방된 거를 보여주고 있나요? 자, 스페이스바 눌러서 초보자 퀘스트. 이순신 동상까지 가는 거다. 제한시간 일 분. 오케이, 이 자동차면은 갈 수 있겠지. 안 가면 괴물이요. 나간다. 그리고 바꾸면 안 돼. 자, 벌써 속도가 다르죠? 엄청난 속도. 아이고. <laughs> 컨트롤을 누르면은 드리프트가 된다는데? 되고 있나? 이거는 이 자동차의 엄청난 속도로 그냥 직진을 쫙 해주면은 퀘스트 완료야. 오케이. 드디어 성공. 최고 속도가 몇인지 볼까요? 자, 이백십사가 이 자동차의 최고 속도. 엄청난 속도죠. 자, 방금 위에는 보상이 떴고 여기서 캐-, 컨트롤 누르면 드리프트 되나? 오케이, 오케이. 드리프트 되는 것 같은데. 자, 일반 퀘스트 존에서 이제 초보자 말고 일반 퀘스트를 해보자. 일단 국룰인 코스 레코드 한 번 더. 초보, 일반, 도전이 있는데 일단은 전 초보만 할 수 있네요. 제한시간 이 분 사십팔 초고 제가 가야 되는 곳은 이태원 지하차도인데 어, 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오케이.
여기 맞죠? 오케이. 맵 안 켜두면은 못 가겠냐? <laughs> 그 다음에 어디 가야 돼? <laughs> 오케이. 자, 여기로 가야 돼. <laughs> 일 분 남았어. 오케이, 퀘스트 자체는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은 퀘스트 완료. 상금 육백삼십인데 두 배에서 오케이, 명성치도 두 배. 자, 다음은 로드런너라는 퀘스트 해보겠습니다. 어, 로드런너가 있고 로드런너 헌터가 있는데, 로드런너는 도망치는 역할, 로드런너 헌터는 잡는 역할이죠. 헌터의 견제를 피하여 새벽에 밤거리를 질주하는 역할을 한, 수행하는 퀘스트입니다. 주어진 시간 내에 통과하는 목적지의 수만큼 보상금을 받을 수 있으며 헌터에게 체포되면 실패로 간주된다. 반대로 헌터를 따돌릴 경우 일정에게 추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지금은 로드런너 퀘스트를 해도 헌터가 추격을 할 수가 없다. 닉네임이 도전자 이상이 되어야지 이제 헌터가 추격할 수 있다. 그러니까 뉴비는 헌터 없이 그냥 돌아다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퀘스트를 하면은 이거를 다 돌아야 됩니다. 이거. 오케이, 첫 번째 목적지 나왔고요. 남산 일 호 터널. 이제 시작이야. 다음은 명동 밀레오레로. 아, 여기 또 길 잘못 든 것 같은데? 길 잘못 들었어. 아래로 가야 될 듯? 현실에서 이렇게 하면 난리 나죠? 오케이, 두 번째 명동 밀레오레 통과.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되니? 이순신 장군 동상으로 간다. 아이고, 박았다. 저분이랑. <laughs> 점프대, 점프대. 점프대 가고 싶었는데 안 됐죠? <laughs> 오케이. 오, 보상 짭짤한데? 보상 짭짤해요? 로드런너 괜찮은데? 퀘스트 완료했으니까 이제 좀 옆에 보이는 간판이나 좀 볼까? 김밥 가라. 김밥 나라 아니야. 김밥 가라. 지에스 이십오 시가 아닌 지지 이십오. 알파벳만 살짝 바꾼 게 맞네. 아디다스가 아닌 아디다. 피자스쿨? 피자스쿨은 그대로 있네? 자, 그리고 여기서 숙련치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티피라는 게이지가 있는데, 어, 알피지 게임으로 치면 보너스 포인트, power up, driving up, special에다가 내가 원하는 만큼 티피를 투자하면은 이 자동차가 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속도보다는 드라이빙이 문제인 것 같으니까 드라이빙 위주로 스탯을 좀 찍어보고, 자, 이렇게 스탯 배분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 어, 강북은 볼장 다 본 것 같고 이제 강남으로 가봅시다. 강남 일 채널. 어, 강남은 훨씬 복잡하네. C키를 누르면은, 어, 이런 것도 됩니다. 자기 취향대로 시점을 변환할 수 있는데 일 인칭도 돼요. 이렇게. 여기가 코엑스죠? 시티레이서의 코엑스, 강남에 있는 어, 이런 느낌. 다음은 봉은사. 봉은사다. 봉은사가 있어서, 어, 이렇게 구경도 됩니다. 멋있다. 자, 코엑스의 다른 부분 이런 것도 구현이 되어 있고, 자, 강남의 이 야경 속에서 달리는 기분. 현실에서 이렇게 막 달리면 범죄지만 시티레이서에서는 이렇게 놀아도 됩니다. 불법 레이싱을 즐기지 말고 시티레이서를 즐겨주시면 되겠다. 여기가 강남역. 강남역이라서 이렇게 역 출구가 있고요. 그 시티레이서가 이제 또 아쉬운 게 있다면은 저는 날씨 시스템이 따로 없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항상 밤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낮이나 뭐 비 오는 날 이런 개념이 없어서 좀 아쉽다. 자, 여기가 이제 강남에 있는 대법원이고, 어, 간판에 대법원이라고 써있죠. 서초경찰서. 자, 그리고 이 게임이 무작정 달리는 게 아니라 기름도 아마 채워야 될 거예요. 주유소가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은 기름 게이지도 있어요. 이게. 그래서 스페이스바 하면은 주유를 할 수가 있다. 자, 연료 가격 천백십 씨티 주유하기 하면 이렇게 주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름도 넣어줘야 되는 갓겜. 자, 여기는 국립국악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강남에 있는 예술의 전당이래요. 자, 예술의 전당. 어, 예술의 전당이 굉장히 크구만. 명소 둘러보기는 그만하고 퀘스트나 좀 해봅시다. 코스 레코드로 해서 한번 돌아볼게요. 강남. 목적지 만남의 광장. 제한시간 삼 분 사십 초. 드리프트. 아이고, 드리프트를 더 눌러야 되네. 드리프트. 아이고, 멀리도 간다. 이렇게 터널 하나 나오고요. 딱 지나가지고 빡! <laughs> 안 부딪히는 곳이 없다. <laughs> 너무 부딪혀. 오케이. 퀘스트 완수하긴 했다.
오케이, 성공. 깨리꾸스님의 등급이 만만한 연습생이 되셨습니다. 이번에는 부산 투어. 자, 어, 부산도 맵이 복잡하구만. 부산이 역사적으로 전쟁 날 때 임시 수도라서 그런지 도로가 좀 복잡한 역사가 있죠. 벌써 이 약간 맵만 봐도 살짝 어질어질하다. 자, 여기 맵에 떠있는 좀 유명한 지역 위주로 한번 가봅시다. 오, 여기는 제가 실제로 본 적 있는데, 어, 이게 부산의 이런 모습이 나름 구현이 되어 있고요. 어, 부산의 모습, 항구도시의 모습. 허치슨 터미널이래요, 여기가. 어, 한국 허치슨 터미널. 여기가 부산 터널이라고 하고요. 어, 터널 좀 빛이 달라. 부산의 명소 자갈치 시장, 자갈치 마켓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시점도 있다. 어, 여기 시점도 있어가지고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컴시보이. 부산의 관광명소 자갈치. 아, 여기도, 여기도 있다. 여기도 간판 있다. 보이소 보이소 사이소. 자갈치 수산물 종합시장. 자, 그리고 여기가 부산 여객선 터미널. 시티레이서의 개발사인 엠플래닛에서 히트 더 로드라는 후속작을 만들었었다고 하거든요. 만약에 이제 그런 좋은 그래픽으로 대한민국의 명소들을 구현을 했다면은 또 돌아보는 재미가 또 새로웠겠죠. 부산항 연안 여객터미널. 어, 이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올라가서 구경 가능. 어, 자기들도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구경하라는 거죠. 좋습니다. 자, 여기서 쫙 도시 전경 볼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도 이제 퀘스트 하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자, 로드런너 해보자. 첫 번째 목적지 부산 여객선 터미널. 다음은 어디냐? 용두산 공원, 자갈치 시장. 다음 또 뭐 있냐? 어, 이제는 서부경찰서. 좀 멀리 가야 돼. 으아! <laughs> 서부경찰서. 다음은 이렇게 싹 돌아가지고 구독 공설 운동장, 마지막 목적지입니다.
어, 운동장 모습 보이고 있어. 자, 퀘스트 완료하면서 구덕 공설 운동장이나 구경해봅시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보상금액 만 천구백육십 시티. 골든타임이라 두 배. 보너스 아이템 불량 터보 차저라는 아이템도 줬고요. 이 퀘스트를 수행하면서 아이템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파밍을 해가지고 내 자동차를 점점 더 강화해 나가는 거죠. 세계로 열린 선진 부산 구덕 운동장의 모습입니다. 요즘 그 부산이 젊은이들이 많이 떠나가서 급격하게 고령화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안타까운 현실이고, 어, 각자 지역이 잘 개발을 해가지고 이 인구 문제를 좀 타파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어렵죠. 자, 다음 맵으로 가기 전에 제가 무슨 자동차를 살 수 있나 보면은 A클래스는 너무 비싸서 안 될 것 같고, 어, G클래스는 그거다. 에스유브이다. 클래스가 무조건 상하위 관계는 아니고 G클래스 같은 경우는 에스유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클래스고, 제가 지금 현실적으로 차량을 새로 구매할 수 있는 곳이 B클래스 정도가 있네. 대충 알아보니까 이 B클래스가 그래도 나름 초창기에 A클래스와 S클래스가 없을 때는 최고의 차로 취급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르노 삼성 에스엠쓰리. 자, 이거는 현실에 없는 컨셉카라고 합니다. 일명 세가투라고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는 세가에서 만든 컨셉카인데, 그 시티레이서를 최초로 만든 회사가 현대 디지털 엔터테인먼트라고 해가지고 현대 세가라고 해서 현대랑 세가랑 합작을 해서 만든 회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일본 제작진들이 관여를 한 근본 게임이에요. 세가에서 만든 세가 랠리라는 게임이 있는데 세가 랠리 개발진들이 참여를 해서 한일 합작으로 만든 게 이 시티레이서라고 합니다. 기아 슈마 이거 사볼까? 기아 슈마 구입해서 보면은 C클래스, R클래스, B클래스 다 있죠 이제. 자, 그러면은 이제 B클래스 한번 타고 중국으로 가보자. 중국 상해는 전용 부금이 또 따로 있네. 중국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중국식 대충 한번 둘러봅시다. 대충 모습만 보는 걸로. 어느 지역으로 가든 항상 밤이네. 밤에 하는 레이싱을 컨셉으로 잡아가지고 항상 밤으로 돼 있어. 중국으로 가도 밤이네요. 유저가 한 분 계시는데 요 옆에 취향 때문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필드마다 보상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맵으로 유저들이 다니는 걸 거예요. 자, 이 위에는 뭔가요? 저거 빛, 빛 뭐야? 오. 나름대로 저런 것도 구현이 되어 있다. 자, 퀘스트나 한번 해봅시다. 어, 별 두 개짜리다. 이세탄 백화점으로 가기. B클래스의 성능이 어떨지 퀘스트로 알 수 있겠죠? 일단 가속력은 훨씬 떨어져. 아까 타던 R클래스보다.
좀 더 올라가고 있긴 한데 가속력이 매우 떨어진다. 여기서 쫙 한번 꺾어주고. 굉장히 먼데? 난이도가 높은 이유가 있구나. 제가 길을 좀 헤매가지고 아슬아슬한데 갈 수 있을지도? 오케이 오케이 갈 수 있어. 오케이. 자, 여기가 이세탄 백화점이래요. 그리고 이제 시점을 일 인칭으로 바꿔봤는데 옛날 차량답게 좀 안쪽도 옛날 느낌 납니다. R클래스로 돌아가지고 자, 마지막으로 뉴욕 맨하탄 가보겠습니다. 맨하탄의 모습을 어떨지. <laughs> 맨하탄인데 광고는 한국 광고가 나오고 있네. 여기 한인타운인가요? <laughs> 네, 한국 광고가 있어. 차이나타운은 있네. 한인타운은 없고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차이나타운이라서 옆에는 어, 한자가 좀 써져 있습니다. 아, 저기가 이제 브루클린 다리라고 합니다. 맨하탄의 명소 브루클린 다리래요. 이 옆에 보이는 거. 플레이어가 직접 건널 수는 없는 것 같아 보니까. 자, 이런 도, 이런 거 바닷가도 나름 보이고요. 돌아보는 재미가 있어. 여기가 메디슨 스퀘어 파크인가요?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별건 없다. 여기도 이제 마지막으로 퀘스트 한번 해보고 끝내봅시다. 로드 런너로 해서. 아, 이상한 길로 왔다. 자, 톰킨 스퀘어 파크 첫 번째 돌았고요. 브로드웨이. 마지막은 일 인칭으로 가보자. 아이고, 목적지가 어떻게 되는 거야 저기? 지나쳤는데? 오케이, 여기다.
총 보상 팔천칠백. 자, 이렇게 해서 시티레이서의 모든 필드를 돌아봤는데요. 비록 지금 보기에는 그래픽이 상당히 떨어지지만 현실의 도시와 비교하면서 맵을 돌아다니는 재미로 플레이를 한다면 지금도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떨어지는 그래픽을 인간의 상상력과 호기심으로 보완을 하는 거죠. 운전 실력이 영 좋지 않아서 화려한 컨트롤을 보여드리지는 못했는데 시티레이서의 매력인 자유로운 주행은 최대한 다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